안녕하세요, 송가네TV입니다. 오늘은 스토브메이트의 조립 및 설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구성품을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구성품은 메인 프레임이 한 개 있고요. 그 다음에 베이스 플레이트 한 개, 그리고 베이스 플레이트 고정 브라켓이 한 개 있고요. 그 다음에 수평 연통 고정 브라켓이 한 개 있고요. 그 다음에 상부 연통 고정 브라켓이 한 개, 그리고 이렇게 비닐봉투에 고정핀 5개와 볼트 너트 2쌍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은 조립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조립을 하기 전에 몇 가지 주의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스토브메이트는 금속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절단면이 되게 날카로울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렇게 장갑을 착용을 하고 조립과 설치를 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다 이렇게 금속으로 되어 있고 또 몇몇 부분은 관절 부위가 있어요. 그래서 이 관절 부위가 접힐 때 그 사이에 손이 끼이면 손을 좀 많이 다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렇게 움직이고 접히는 부분 사이에는 손이 끼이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은 조립에 앞서서 이렇게 설치된 상태에서 각 부위의 명칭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스토브메이트의 메인 기둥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메인 프레임이 있는데요. 이 메인 프레임은 위쪽에 있는 기둥이 상부 프레임이고요. 그 다음에 이 가운데 하단부에 있는 프레임은 하부 프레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바닥에 이렇게 4개의 다리로 지지해주는 이 다리를 바닥 지지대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보시면 이렇게 뭐 연통이나 아니면 작은 난로나 강제배기 모터를 올려놓을 수 있는 이 플레이트를 베이스 플레이트라고 합니다. 그리고 상부 프레임에 설치되어 있는 이 나중에 수직 연통을 설치했을 때 연통을 잡아주는 이 부분을 연통 고정 브라켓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조립을 해 볼 건데요. 가장 먼저 메인 프레임을 설치를 해 주셔야 됩니다. 이 메인 프레임에는 아까 처음에 설명드렸던 상부 프레임과 하부 프레임, 그리고 바닥 지지대가 결합이 되어 있고요. 먼저 바닥 지지대를 펼쳐 주셔야 되는데요.
이거를 바닥 지지대를 한꺼번에 당기면 잘 안 펴지실 거예요. 그래서 다리 4개를 조금씩 조금씩 벌려주시면 이렇게 쉽게 바닥 지지대가 벌려지는데요. 이때 아까 말씀드렸던 여기가 관절 부위예요. 그래서 여기에 손을 이렇게 잡고 바닥 지지대를 펼치시면 관절 부위에 손이 끼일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위쪽을 잡고 이렇게 바닥 지지대를 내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이 상부 프레임을 하부 프레임에서 빼서 올려 주셔야 되는데요. 하부 프레임의 아래쪽에 보면 스프링 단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단추를 눌러 주신 상태에서 상부 프레임을 위로 올리면 상부 프레임이 빠져나오게 되고요. 그 상태에서 이렇게 쭉 올려주시면 이렇게 하부 프레임 위쪽 구멍에 아까 이 밑에 걸려있던 스프링 단추가 위쪽에 걸리게 됩니다. 이렇게 걸어 주신 다음에 옆에 있는 볼트를 조여서 흔들리지 않게끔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은 이제 바닥 지지대와 이 하부 프레임을 핀과 볼트를 이용해서 고정해 주실 건데요. 바닥이 평지라면 그냥 핀을 끼우셔도 되는데, 만약에 바닥이 평탄하지 않아서 이 핀이 안 들어갈 때에는 하부 프레임을 살짝 올려주시면 핀을 끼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핀을 끼워 주시고 마찬가지로 볼트를 적당히 조여서 흔들리지 않게끔 유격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부 프레임과 바닥 지지대를 핀과 볼트를 이용을 해서 고정을 한 다음에는요, 이 바닥 지지대 아래쪽에 4개의 구멍에 팩을 박아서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스토브메이트는 바닥이 평탄하면 스스로도 자립을 하게끔 만들어 놓기는 했는데요. 연통을 높이 세우거나 했을 때 뭐 바람이 심하게 불거나 하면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팩을 반드시 박아서 고정을 해주시는 게 좋고요. 이렇게 팩을 박으면 스토브메이트를 이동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난로를 먼저 설치를 하시고 수평 연통을 빼서 스토브메이트의 위치를 확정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팩을 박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은 베이스 플레이트를 하부 플레이트에 장착을 할 건데요. 요 베이스 플레이트를 장착을 하기 위해서는 이 베이스 플레이트 고정 브라켓을 이용을 하셔야 됩니다. 이 베이스 플레이트 고정 브라켓을 하부 프레임에 끼워 주시고요. 그 다음에 하부 프레임 옆에 있는 구멍에 적당한 위치에, 원하는 위치에 이 베이스 플레이트 고정 브라켓을 위치를 시키고 고정핀을 끼워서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는요, 고정 브라켓의 앞쪽 구멍하고 베이스 플레이트의 뒤쪽 구멍을 일치를 시키고 마찬가지로 고정핀을 끼워서 고정을 해 줍니다. 그 다음으로는요, 이 베이스 플레이트 하부 받침대를 고정 브라켓 아래쪽 구멍에 위치를 시키고 이렇게 고정핀을 꽂아서 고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근데 이 상황에서 이 베이스 플레이트 관련해서 또 주의사항을 말씀을 드리면은요, 이렇게 설치를 할 때 이 아래쪽 핀을 뽑으면 베이스 플레이트가 아래쪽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근데 이때 만약에 이 고정 브라켓 쪽에 손을 잡고 있는 상태에서 이 베이스 플레이트가 아래쪽으로 떨어지면 이 부분에 손가락이 끼이면 굉장히 심하게 손을 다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 아래쪽 핀을 뽑을 때는 이 고정 브라켓을 잡지 않은 상태에서 뽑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 베이스 플레이트 받침대 부분에도 관절이 있기 때문에 요 사이에 이렇게 관절 부위, 움직이는 관절 부위에 손이 끼지 않도록 반드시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네, 그 다음은 연통 고정 브라켓을 설치할 차례인데요. 상부 프레임 위쪽으로 연통 고정 브라켓을 이렇게 끼워 주시고요. 마찬가지로 상부 프레임 옆쪽에 있는 구멍을 이용을 해서 원하는 높이에 연통 고정 브라켓을 위치를 시키고 고정핀을 꽂아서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이 연통 고정 브라켓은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원하는 각도로 회전을 할 수 있고요. 회전을 한 후에 이렇게 걸쇠를 이용을 해서 각도를 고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통 고정 브라켓의 위쪽과 아래쪽에는 각각 80파이, 75파이 연통 클램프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통을 설치하실 때는 이 클램프를 벌려서 연통을 통과시키고요. 연통 설치가 끝난 후에 각 연통 사이즈에 맞는 클램프를 고정을 해서 연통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연통 고정 브라켓을 보시면 위쪽과 아래쪽에 각각 4개씩 구멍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멍을 이용을 해서 스트링을 걸어 주신 다음에 2차로 고정을 해 주시면 되는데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1차로 하부 바닥 지지대에 팩을 4개를 박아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2차로 연통 고정 브라켓에 스트링을 4개를 걸어 주시면 훨씬 더 안정적으로 연통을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수직 연통을 6m, 7m 이상 높이 세우실 때에는 바닥에 1차 고정만 해가지고는 이 약간 흔들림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미리 스트링을 이용을 해서 peg down을 해주신 후에 연통을 설치를 하시면 훨씬 더 안정적으로 연통을 설치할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베이스 플레이트의 중앙 부분을 보면 이렇게 구멍이, 홀이 나 있습니다. 이 홀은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드레인 연통을 이용하기 위한 홀이고요. 이렇게 드레인 연통을 이 홀에 끼우신 다음에 수평관과 수직관을 설치하시면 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보신 것처럼 스토브메이트를 설치하고 조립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스토브메이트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단 베이스 플레이트의 높이를 굉장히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연통 고정 브라켓도 높이도 조절할 수 있고 각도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장비에 다양한 방법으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응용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스토브메이트를 사용을 하면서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영상 하단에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저희 송가네스토어에 연락을 주시면 친절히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